네, 화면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일 조 새하마노 팀입니다. 저희 조는 기획 의도와 이알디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그 후 기능 소개 및 시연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과 보완점을 말씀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저희 조의 팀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팀원으로는 정은아, 이학연, 서지효, 장현주, 김소희, 구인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하마노의 기획 의도입니다. 새하마노는 순 우리말로 동서남북을 뜻합니다. 저희는 우리나라의 경복궁을 모티브로 한 구- 가상의 궁 새하마노를 디자인하고 한국의 건축과 전통을 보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 및 굿즈 상품들을 만들어 판매하는 사이트를 제작했습니다. 특히 경복궁과 사이, 국립중앙박물관을 모티브로 참고하여 사용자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홈페이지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저희 디, 저희 조의 이알디입니다. 저희 조는 멤버를 구성으로 테이블을 짰습니다. 저희 조의 기능 소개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메인 페이지 상단에 한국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 사계절의 강 모습을 넣었습니다. 기존의 고궁 사이트들의 기성품 같은 틀을 벗어나고자 세부 메뉴바를 없애고 메뉴바를 좌측에 배치하고 홈페이지의 모든 컨텐츠를 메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또한 디타 사이트 성격상 한국을 소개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타국인들을 고려해 영어로 된 소개글을 함께 넣었습니다. 회원가입 기능입니다. 회원가입 기능에는 아이디, 비밀번호, 생년월일로 회원 구분, 휴대전화 인증 확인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디 중복 검사를 보시면 REST 컨트롤러와 에이잭스를 사용하여 페이지 이동 없이 key up 기능을 활용하였습니다. 휴대전화 인증은 유료 사이트의 자바 에스디케이를 활용하였습니다. 발신자는 제 번호로 해서 입력한 번호로 발송하게끔 처리했습니다. 발송되는 문자는 새하마노 여섯 자리 숫자 난수입니다. 로 설정했습니다. 해당 문자가 틀릴 경우 회원가입이 불가능하게 구현했습니다. 회원 구분은 생년월일을 통해 회원 구분을 했습니다. new date로 현재 연도를 구해 나이를 구했습니다. 현재 연도에서 생년월일을 빼면 나이가 나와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로그인 기능입니다. 틀린 아이디나 패스워드로 로그인할 경우 로그인 실패 문구가 뜨게끔 설정했으며 알맞은 데이터 값으로 로그인할 경우 성공하게끔 설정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에서 직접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네이버와 카카오로 로그인할 수 있게 구현했습니다. 카카오 로그인 에이피아이와 네이버 로그인 에이피아이를 활용했습니다.
카카오나 네이버로 로그인할 경우 닉네임을 받아와 이름 대신 뜨게끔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비밀번호 찾기입니다. 비밀번호를 찾고자 하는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해당 아이디가 데이터 값에 존재할 경우 아이디, 이름, 이메일이 나오게 됩니다. 해당 이메일로 임시 비밀번호를 발급받겠냐는 버튼이 나와 누르게 되면 메일이 전송됩니다. 에스엠티피 기법을 사용하여 임시 비밀번호를 전송하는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임시 비밀번호는 알파벳과 숫자를 섞은 난수를 사용하여 발급했습니다. 랜덤 함수를 이용해서 배열에 저장된 값을 임시 비밀번호로 변경하여 로그인하게끔 설정했습니다. 다음은 채팅입니다. 다른 브라우저에서 접속할 경우 채팅이 가능하게끔 설정했습니다. 프론트의 경우 인터넷상에서 제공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아이콘 형태의 버튼을 누르면 채팅이 펼쳐지고 close를 누르면 다시 버튼 형태로 돌아가게끔 구현했습니다. 백엔드의 경우 WebSocket 통신을 통해 담당자와 라이브 채팅이 가능하게 구현했습니다. 이벤트 페이지입니다. 응모 방법을 누르면 팝업 형태로 방법이 나오게끔 설정했고 바로 응모가 가능하게 구현했습니다. 사진을 응모하면 최신순과 투표순으로 나오게 됩니다. 최신순의 경우 비엔오 값이 최신순으로 정렬하게끔 설정했고 투표를 해서 투표수가 올라갈 경우 메뉴 상단의 rownum을 사용하여 투표를 많이 받은 세 개의 사진이 뜨게 했습니다. 오시는 길 페이지입니다. 카카오맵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였습니다. 약국, 은행, 편의점 등 편의시설을 누르면 실제로 존재하는 장소들이 마커 주위에 뜨게 구현했습니다. 리뷰 게시판입니다. 상품마다 고유의 값이 존재하여 사용자가 보기 편리하게 해당 상품의 리뷰만 뜨도록 구현하였습니다. 평점과 총 리뷰 개수가 리뷰 상단에 뜨며 평점에 따라 게시글을 모아볼 수 있게 구현했습니다. 리뷰 게시판의 특성상 여러 사진이 올라가므로 다중 이미지가 올라갈 수 있게 새롭게 테이블을 추가하였습니다. 댓글의 경우 관리자로 로그인할 경우가 아니면 본인의 댓글만 수정, 삭제 가능하게 했습니다. 수정, 삭제가 페이지가 넘어가지 않고 해당 페이지에서 처리할 수 있게 씨에스에스의 디스플레이 속성을 이용하였습니다.
공지사항 게시판입니다. 로그인 시 아이디, admin인 관리자만이 글을 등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일반 회원이나 비회원은 글을 작성할 수 없습니다. 글 번호가 쌓일 때 자동으로 일씩 증가함을 나타내기 위해 시퀀스를 사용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부분은 프로그램 등록 및 예약하기, 찜하기입니다. 메인에서 사이드 메뉴바의 프로그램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프로그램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분류를 관람, 체험, 전시로 하였고 select box를 통해 각각 리스트를 페이지 이동으로 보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로그인 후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관리자 페이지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등록은 관리자만 가능합니다. 관리자 아이디인 admin으로 로그인을 하면 관리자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 프로그램 리스트에 들어가면 관리자로 로그인해야만 하는 프로그램 추가 버튼이 생성됩니다. <clears throat> 프로그램 추가 시에는 예약 때 필요한 내용과 프로그램 정보를 등록하는데 이미지 추가 다중으로 업로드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시작일과 종료일을 설정하고 분류도 선택해 등록해줍니다. 관리자가 프로그램을 등록하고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면 관리자는 수정 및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가 아닌 일반 사용자 아이디로 로그인해 카테고리의 리스트로 이동하면 원하는 프로그램을 눌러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관리자가 등록한 프로그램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하단에 하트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 이 부분은 찜하기 부분입니다. 찜하기를 구현한 이유는 사용자가 관심 있는 프로그램을 나중에 모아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는 해당 프로그램이 관심이 간다면 하트 버튼을 눌러 찜할 수 있습니다. 찜하기 버튼은 화면 전체를 갱신할 필요 없이 부분 유아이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에이잭스를 이용해 구현했습니다. 로그인한 아이디로 찜하기의 정보들을 리스트로 간단하게 불러와 찜목록에 나타나게 했습니다. 예약하기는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 또는 찜목록에서 할 수 있습니다. 두 경로 중 <clears throat> 하나로 예약하기를 실행하면 해당 프로그램의 짧은 정보와 함께 예약자가 예약 정보를 직접 입력하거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등록 때 시작일과 종료일을 설정해 주었고 사용자는 예약할 때 지정한 날짜 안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마다 각각 다른 시간을 설정하지 않고 예약할 때 사용자가 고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예약을 완료하면 예약 리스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프로그램 목록과 다르게 예약 목록은 사용자가 전체 페이지에서 예약한 모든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에프에이큐 게시판입니다. 에프에이큐 게시판은 자주 하는 질문들을 모아둔 게시판으로 문답 형식이 아닌 공지 개념의 게시판입니다. 기본 씨알유디 기능을 넣어서 제작했고 이 화면은 에프에이큐 게시판에 들어가면 나오는 첫 화면입니다. 관리자로 로그인했을 때만 글 등록 버튼이 뜹니다. 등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등록view입니다. 여기서 자주 하는 질문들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한 글은 리스트에 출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관리자로 로그인했을 때만 수정, 삭제 버튼이 뜨도록 했습니다. 수정 버튼을 누르면 수정 페이지로 넘어옵니다. 최종으로 글이 입력된 상태입니다. 관리자가 아닌 일반 방문객이 보는 화면입니다. 제목을 누르면 밑에 내용이 나오는 형식이고 이 페이지에서 자주 하는 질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장권 페이지입니다. 들어갔을 때 처음 보이는 페이지에는 관람시간, 휴관일 방문 시 유의해야 할 사항들을 공지해뒀습니다. 입장권 구매는 로그인을 한 회원만 가능합니다. 먼저 입장권 등록은 관리자로 로그인했을 때만 등록이 가능합니다. 관리자로 로그인했을 시에만 티켓 등록이 뜹니다. 등록 페이지에서 입장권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성인 요금을 기준으로 입력해서 등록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삼월 삼일 입장권을 등록한 모습입니다. 입장권 메인에서 삼월 삼일을 선택하면 iframe 태그로 예약 정보가 옆에 뜨도록 구현했습니다. 예약 버튼을 누르면 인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령별로 가격을 다르게 구현했기 때문에 연령을 선택해 예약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예약 후 예약 확인 페이지를 가면 이렇게 예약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성인 요금을 기준으로 청소년은 오백 원, 미취학 아동과 노인은 천 원 할인이 되도록 구현했습니다. 세아샵입니다. 세아샵을 눌렀을 때 나오게 되는 상품 메인, 메인 페이지입니다. 굿즈 상품과 한복 상품을 선택하여 상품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으며 관리자일 경우 상품 등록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상품 등록 폼입니다. 상품 종류를 구별해서 등록시킬 수 있으며 사진 다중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재고 수량은 일보다 낮으면 alert로 일 이상 선택하여야 된다고 띄워놨으며 각 항목이 비어있는데 등록 버튼을 누른 경우 alert로 해당 부분을 작성해야 한다고 띄워놨습니다.
상품 view 페이지이며 한복 view에는 한복, 굿즈 view에는 굿즈만 나오게 했습니다. 검색 기능을 해놓아서 상품 이름으로 쉽게 찾을 수 있으며 각 항목을 클릭 시 조회수 증가와 상품 상세 보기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상품 paging 기능입니다. 상품이 열 개가 넘어가면 이전 상품들이 뒷페이지로 가게 해놓았습니다. 버튼 색 조절을 하여 현재 페이지가 어디인지 구별해 놓았습니다. 상품 상세 보기입니다. 다중 이미지 업로드한 사진을 carousel로 보게 해놓았습니다. 선택 수량을 조정할 수 있으며 선택 수량만큼 가격이 변동되고 구매나 장바구니 추가 시 선택 수량만큼 구매 혹은 장바구니에 추가되게 구현하였습니다. 관리자일 경우 상세 보기에서 수정과 삭제를 할 수 있게 버튼을 활성화시켜 놓았습니다. 수량은 일 이상 선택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상품 상세 보기에서 장바구니에 담기를 클릭하였을 시 선택 수량만큼 장바구니에 추가가 됩니다. 하지만 이 상품이 장바구니에 추가가 되어 있다면 다시 한번 클릭할 시 장바구니에 이미 추가되어져 있다는 alert가 표시됩니다. 상품 수정 페이지입니다. 관리자만 들어올 수 있고 현재 등록해놓은 상품을 수정할 수 있으며 수정을 하면 등록 날짜가 수정 날짜로 바뀌게 됩니다. 상품 상세 보기의 페이지에서 구매를 클릭할 시 이동되는 단일 구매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서 상품은 당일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상품 상세 보기에서 적용된 수량은 넘어오며 수량 변경도 가능합니다. 수량 변경과 쿠폰 적용 시 최종 결제 금액이 바뀌게 됩니다. 재고 수량 이상 구매를 못하게 구현하였고 이미지에 상품 상세 보기 링크를 달아놓았습니다. 카카오페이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를 클릭하였을 시 구매창이 나오게 되고 이 구매창에서 큐알 결제 혹은 카카오톡 결제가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결제를 해놓았을 시 본인 카카오톡으로 결제톡이 도착하며 결제를 할 경우 alert 창으로 결제 완료와 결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사업자 등록 문제로 테스트 결제만 구현을 해놓았습니다. 쿠폰 등록 페이지입니다. 현재 등록된 쿠폰을 볼 수 있으며 쿠폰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폰 번호를 입력하여 쿠폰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미 같은 쿠폰이 등록되었을 시 alert로 이미 등록된 쿠폰이라고 나옵니다. 쿠폰 번호를 잘못 입력되었을 경우 잘못 입력하였다는 alert가 나오게 됩니다.
쿠폰을 정확하게 입력하였을 시 쿠폰이 등록되었다는 alert가 나오게 되고 확인을 클릭 시 쿠폰이 등록되게 됩니다. 쿠폰을 결제해서 사용할 시 쿠폰은 사용 완료로 바뀌게 되며 결제할 때 쿠폰 사용 시 사용 완료 쿠폰은 없어져 있습니다. 장바구니 페이지입니다. 선택 수량만큼 수량이 적용되어 있고 장바구니에서 다시 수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각 상품마다 수량 변경 시 최종 결제 금액이 이에 따라 변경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쿠폰 적용을 할 시 쿠폰 적용 금액이 최종 결제 금액에 반영되어서 표시됩니다. 삭제를 누를 시 바로 장바구니에 삭제되게 하였습니다. 구매 내역 페이지입니다. 단일 구매와 장바구니 구매 내역이 나오게 되며 사진 클릭 시 각 상품의 상세 페이지가 로 이동합니다. 이 페이지 이동 처리를 하면 구매 내역이 열 개가 넘어가서 최신의 구매 내역이 앞자리가 나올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웹페이지 시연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해당 페이지는 저희 새하마노가 만든 웹페이지입니다. 각 전통적인 사진들로 새하마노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추구하고자 하였고 회원권 구매와 입, 채팅하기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프로그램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새하마노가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이며 각 사진을 누를 경우 프로그램 카테고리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래로 내릴 경우 한복 사진과 굿즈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각 사진을 누를 경우 한복 사진은 한복 카테고리로, 굿즈 사진은 굿즈 카테고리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아래에는 경복궁을 소개하는 영상을 담아두었습니다. 링크 처리하여 유튜브로 이동하게끔 설정하였습니다. 그 아래에는 공지와 자주 하는 질문 게시판이 나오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맨 하단에는 새하마노 오시는 길이 나오게끔 구현하였습니다. 은행, 마트, 약국, 주유소, 카페, 편의점을 누를 경우 실제 존재하는 장소들이 마커 주위에 뜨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채팅하기 버튼을 누르면 채팅창이 활성화됩니다. 각 브라우저에 접속하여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브라우저에서 접속하여 채팅하기 버튼을 누를 경우 다른 브라우저에서 접속하여 보낸 채팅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부분입니다. 로그인해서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해당 아이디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으며 비밀번호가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년월일을 입력할 경우 회원 구분이 뜨게 됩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할 경우 인증번호가 전송되었다는 alert가 뜨게 됩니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카테고리를 누르면 프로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관람, 체험, 전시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당 이미지를 누르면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에는 제목과 예약 가능한 인원, 찜하기, 내용, 그리고 기간과 예약 기간이 나오게 됩니다. 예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사용자의 정보를 바탕으로 언제, 몇 시에 예약을 할 것인지 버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아샵입니다. 세아샵을 누르게 되면 굿즈, 그리고 한복 이미지가 나오며 각각 버튼을 누르면 각각 카테고리로 이동하게 됩니다. 굿즈 카테고리에 넘어가서 마음에 드는 굿즈를 클릭합니다. 굿즈의 여러 사진을 carousel로 이동하여 볼 수 있게끔 구현하였습니다. 상품 이름, 등록 날짜, 재고 수량, 가격, 그리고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admin으로 로그인하였을 경우 수정, 삭제 버튼이 활성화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상세 페이지 하단에는 리뷰 게시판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평점과 총 리뷰 개수를 볼 수 있으며 리뷰를 볼 수 있게끔 구현하였습니다. 해당 상품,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을 경우 이미 추가되어 있으므로 이미 추가되어 있다는 알람이 뜨게 됩니다. 다음은 공지입니다. 공지사항을 누르면 제목과 등록 날짜, 조회수가 나오게끔 구현하였으며 게시판의 제목을 누르면 해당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상세 페이지 하단에는 글 등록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이 버튼은 admin으로 로그인하였을 경우만 가능합니다. 글 등록 버튼을 누르면 edit 기능을 추가하여 글 내용을 꾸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자주 하는 질문은 Bootstrap을 이용하여 제목을 눌렀을 경우 내용이 뜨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admin으로 로그인하였을 경우 수정과 삭제 버튼이 활성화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페이지입니다. 이벤트 페이지에는 응모 방법과 응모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응모 방법을 누르면 팝업 형태의 사진이 뜨게 됩니다. 궁사진 공모전 참여 방법이 뜨게 되며 이 사진의 내용을 바탕으로 응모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응모하기에는 제, 제목과 내용, 그리고 사진을 선택하여 업로드하면 이벤트 하단에 최신 순으로 사진이 등록됩니다. 첫 번째 줄 사진은 투표수를 가장 많이 받은 사진이 뜨게 되며 그 다음 줄부터는 최신 순으로 사진이 뜨게 됩니다. 투표를 하였을 경우 사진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My page에는 성함과 회원 구분이 뜨게 하였고 회원 정보 수정, 프로그램 예약 목록, 찐 목록, 구매 내역, 쿠폰 목록이 뜨게끔 구현하였습니다. 회원 정보 수정을 눌렀을 경우 회원 정보를 수정할 수 있으며 회원 탈퇴를 할 수 있습니다. 찐 목록을 눌렀을 경우 프로그램 제목과 함께 예약하기 버튼을 활성화시켜 놓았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경우 프로그램 예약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구매 내역입니다. 구매 내역을 누르면 본인이 구매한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쿠폰 목록입니다. 쿠폰 목록을 눌러서 쿠폰 번호를 등, 입력하여 쿠폰을 등록할 수 있고 등록된 세 가지 쿠폰이 사용이 완료되었는지 사용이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바구니입니다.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물건을 구매할 수 있으며 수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량을 변경한 후 쿠폰을 사용하여 결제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장권 구매입니다. 입장권 구매를 하면 관람 안내와 관람 시간, 휴관일 및 휴실일에 대한 공지가 뜨게 됩니다. admin으로 로그인하였을 경우 티켓을 등록할 수 있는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티켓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티켓을 등록한 후 입장권 구매에서 날짜를 선택하면 등록한 티켓이 나오게 됩니다. 예약하기 버튼의 하단에 예매 버튼을 눌러 수량을 선택해 줍니다. 나이에 맞, 나이와 인원에 맞게 선택하여 예약을 하면은 예약을 하시겠느냐는 알람이 뜨게 되고 확인은 버튼을 누르면 예약이 완료되었다는 버튼이 뜹니다. 예약 확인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 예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예약 목록을 바탕으로 결제할 수 있으며 이 역시 카카오페이 결제로 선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완점과 느낀 점입니다. 일 대일 채팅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는데 일 대일 채팅 구현에 실패한 점이 아쉽습니다. 다음에 프로젝트를 할 기회가 생긴다면 일 대일 채팅 구현에 성공하고 싶습니다. 구글 로그인 역시 해당 토큰값 등을 받아오지 못해 실패했는데 좀 더 연구하고 싶습니다. 또한 구매 기능을 구현할 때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쿠폰 반영, 재고, 수량 변경, 에이피아이 등 생각했던 것보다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구매를 할 시 transaction을 사용하여 재고를 반영하면 더 쉽게 구현이 가능했을 것 같아 다음에 프로젝트를 하게 된다면 새롭게 해볼 생각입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부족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다 이해했다고 생각한 부분도 오류가 나면 오랜 시간 수정 기간을 거쳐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부족함을 깨달았고 추가로 공부해야 한다는 생각이 절실히 들었습니다. 일련의 사고로 인해 프로젝트가 늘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결국 잘 마무리할 수 있어 기쁩니다. 저희 조는 세미 프로젝트 때와 같은 팀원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서로 소통도 잘 되고 배려 넘치는 팀원들을 만나 행복했습니다. 열정 넘치는 팀원들 덕분에 혼자 했다면 다 끝내지 못했을 부분도 시도해볼 수 있었습니다. 맡은 부분을 다 구현하지 못한 경우도 있어 아쉬움이 남지만 저희 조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내게 되어 기쁩니다. 이상으로 일 조 새하마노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